오늘 말씀 제목은 강철대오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두라 평지에 거의 삼십 미터나 되는 큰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백이십칠 도나 되는 모든 지방의 관장들을 다 모아놓고 낙성식을 열었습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도지사, 지방경찰청장, 법원장, 검사장, 전경련 회장, 어떤 그 지역에 모일 수 있는 모든 인사들을 불러 모아서 언론, 기자들, 사장들 다 포함됐겠죠. 이 모든 인사들을 불러서 낙성식을 진행해요. 얼핏 보면 동상 제막 행사 또는 국가 의식 정도로 보이지만은 사실은 종교의식이었습니다. 삼 장에서 절한다는 말이 열한 번 이상 나와요. 오 절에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육 절에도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 엄청난 선포입니다. 우린 이런 경험들을 해보았기 때문에 이런 선포가 만만하게 들리지 않아요. 절해라, 예배드리지 마라, 예배당 문 닫아라, 이런 어떤 국가적 선언이 어떤 힘을 갖는 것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그 권세가 더했겠죠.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는 절하지 않았습니다. 살짝 못 본 척 피해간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대적을 했습니다. 십팔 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살짝 한 것처럼 안 한 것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지혜를 발휘해서 융통성을 발휘해서 빠져나간 게 아니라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사실은 참소를 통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팔 절에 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하지만 그 친구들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너무 많이 설교를 들었어요. 그랬죠? 딱 본문 읽으니까 또 그, 그런 얘기 하겠구만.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너무 많이 접해서 옛날 옛날에 이순신 장군이 있었는데 야, 열두 척으로 외놈들을 다 물리쳤단다. 이런 어떤 무용담 정도로 이 이야기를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한 절도 우연히 기록된 게 없죠. 모든 말씀은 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이죠. 오늘 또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이천이십오 년 융통성 발휘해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약간 눈에 뭐 눈곱 띄듯이 약간 눈을 다 감아다 탁 해가지고 한 것처럼 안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살지 말고, 나는 주일성수합니다. 나는 교회 집사입니다. 나는 교회 장로입니다. 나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라고 당당히 정면 돌파 맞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눈에 보이는 신상을 섬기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삼십 미터 되는 금신상을 세워놓고 그 금신상에게 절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우상들이, 각종 우상들이 존재하는데 어떤 사람은 신념이 우상이에요. 자기는 절대로 이 부분만큼은 양보할 수 없대. 말씀을 듣고 신념을 깨는 게 아니라 신념으로 말씀을 평가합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이 우상입니다. 아무리 기도하자 그래도 이렇게 추운 날이 되면 나는 추운 날 나가면 혈압 터져 죽어버려. 나는 절대 못 가. 어떤 우상이, 이 건강이 우상이 돼가지고 절대로 주의 일은 힘쓰지 않으면서 자기 몸뚱아리를 보호하고 자기 몸을 지키는 데는 모든 것들을 쏟아붓는 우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 어떤 사람은 애인, 애인이 우상입니다. 애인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오고, 오늘도 수예배 가지 말고 놀자 그러면 딱 우상입니다. 헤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참한 눈물을 쏟고 가슴에 상처를 남긴 채 배신의 아픔을 경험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우리 교회 젊은 집사들도요, 그렇게 집에 애착을 가지고 더 좋은 집, 더 좋은 집. 그래서 수입이 안 나와. 돈을 더 벌어서 더 좋은 집 살라. 더 좋은 차, 성적 매력, 물질의 풍요, 이것들이 다 우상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들과 결별을 선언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잘 아는 본문인데 본문을 다 묵상하면서 참 새롭게 와닿는 단어가 있었어요. 우리라는 단어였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신다. 십팔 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 이 세 친구들 다니엘, 이들은 철저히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각자 따로따로 각자의 신앙을 지키며 산 것이 아니라 노예로 팔려온 순간 그 바벨론이란 나라 속에서 이들은 제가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은 강철대오를 이루었습니다. 강철대오가 뭐예요? 옛날에 운동권이 많이 썼던 단어입니다. 강철대오. 강철대오라는 것은 결속력이 강한 집단이나 조직을 말해요. 조선대학교 운동권 친구들이 강철대오, 전남대학교 운동권 강철대오, 김태현 목사님은 정경이었는데 정경이 방패로 뚫어도 강철대오를 이루고 정경과 맞서서 우리는 민주화를 이루어낼 것이다. 강철대오. 저는 본문 묵상하면서 너무너무 은혜를 받았네요. 우리가 바벨론 땅에서 홀로 살아갈 때 너무나도 초라한 존재고 우리 홀로 무슨 일을 한다고 할 때 이거 오래 지속 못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문제는 뭐예요? 교회에서 있을 때는 그렇게도 믿음이 좋으시고 아주 목사의 설교까지 평가를 하시는데 집에만 가버리면 중년 남자로, 중년 여인으로, 노년의 아버지로, 노년의 어머니로 돌아가서 그 나이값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혼자 있을 때 무너져버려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느부갓네살 앞에 구조적인 공격 앞에 이들이 어떻게 맞섰냐? 영적인 강철 대오를 이루어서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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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 절대 우리는 영적인 전투를 혼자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도요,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바벨론 구조적인 공격 앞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느냐? 아멘할 준비하세요. 강철 대오를 이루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격려하고 일치단결. 그러니까 새 친구들이 모일 때마다 우리는 절대로 배반하면 안 된다. 우리는 끝까지 함께 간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섬긴다. 우리는 끝까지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이 구조적인 공격 앞에 우리는 굴복당하지 않는다. 강철 대오를 이루었습니다. 사탄 마귀는 항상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일사불란함을 유지한다 그랬죠. 그들은 절대로 분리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들은 똘똘 뭉쳐서 우리 교회를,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공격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홀로 느부갓네살 앞에 서지 말고 영적인 우정 강철대오 편성하여 느부갓네살 앞에 당당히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니 참 고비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는 혼자 있으면 약한 사람입니다. 혼자 있으면 우울해지고, 혼자 있으면 감성이 폭발하고, 혼자 있으면 근심이 몰려옵니다. 근데 저는 그때마다 어떤 원리를 썼느냐, 강철대오 편성했습니다. 건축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요, 건축에 대해서 불합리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건축에 대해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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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고 약간 뾰로통한 사람들은 내버려두고, 그 건축에 미쳐버린 사람들을 딱 강철대오로 편성을 해서 그 안에서 건축을 해야만 되는, 건축할 때 조금 힘들고 어려우면 그 안에서 격려하고 이겨내는 강철대오 사역회를 편성해서 우리는 고비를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갔습니다. 동고동락, 동생동사, 요즘에 제가 많이 쓰고 있는 말, 동고동락, 동생동사. 거기다가 제가 하나 더 사자성어를 추가했는데 배신죽음. 동생동사, 동고동락, 배신죽음. 여러분 가정교회 이번 금요일날 모일 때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쓰세요. 동고동락, 동생동사, 배신죽음. 배신할 때 손가락을 하나씩 자르고 간다. 한 번 조직에 몸담으면 못 나간다.
영적으로 우정이 필요해요. 우정. 제가 보니까 참 나 혼자는 약한데 영적인 우정이 작동하니까 교회에서 끝내 승리하더라고요. 샬롬스쿨에서 그 우정을 발견했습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어떤 그냥 가르치는 사람, 배우는 사람 이 정도 멀찍이 서 있는 선생 교사가 아니라 강철대오, 교사 간의 강철대오, 학생과 교사가 끈끈한 우정으로, 가족애로, 이게 동지애로 묶여 있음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그 틈을 내려고 해도 절대로 그 틈이 벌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강철대오를 이룬다. 요즘 젊은이들은 이 말을 잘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옛날 운동권 그 데모를 해본 사람은 강철대오가 얼마나 중요해요. 민족 조선대학교, 민족 천하 강철대오 해가지고 이 뭉살 흑죽 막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동거동락, 동생동사, 배신 죽음 막 이런 걸 보니까 배신이 죽음은 아니고 배신하면 외롭더라고요. 홀로 남아. 우리 교회 직원들이 강철대오를 이루었어요. 강철대오. 저는 오늘 보면 많이 설교하고 읽었는데 우리라는 단어가 오늘따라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혼자 이긴 게 아니고 불에 들어갈 때 세 놈이 같이 들어갔습니다. 나올 때도 같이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혼자 있으면 이것이 잘 가고 있는 것인가 틀린 것인가 약간 애매하지만은 함께 들어갑니다. 이번 미국도요, 여러분들이 혼자 갔으면 약간 시진이나 하연이나 차도나 이삭이나 약간 여러분들이 약간 혼자 뭐라기에는 약간 좀 덜 떨어진 끼가 있습니다. 불안하고. 그런데 네 놈들이 딱 같이 갑니다. 지금 같이 가니까 어떻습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끈끈한 우정이, 작, 우정이 작동합니다. 이 교회 내에서는 시진이, 하연이, 찬우, 이삭이가 별로 안 친했어도요, 미국으로 딱 가면 비행기 공항에 가는 순간부터 이제부터는 위기다. 우리가 뭉치면 흩어지면 죽는다. 전화해라, 문자 보내라, 카톡 카톡해라. 교회에서는 별로 따로따로 놀고. 그런데 거기 가보면요, 야, 다 키 큰 놈들, 코 큰 놈들, 아주 센 놈들 이래가지고 우리끼리 뭉치게 됩니다. 우정이 작동, 우정이.
절대로 순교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 순교할 일은 없습니다. 강철대오를 이루어서 함께 들어갔다가 함께 나옵니다. 절대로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부터 혼자 이 땅에서 순교할 일은 없다니까요. 혼자 개죽음처럼 쓸쓸하게 죽을 일은 없다니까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가족 공동체, 우정, 동지의 사명 공동체를 이루어 주셔서 올해도 가정교회로 사역회로 다 하나님이 묶어주셨습니다. 혼자 가면 하다가 포기해버리지만은 강철대오를 이루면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우리에게 많은 사역이 있지만 그 사역 혼자 한 거 아닙니다. 혼자 한 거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언제부턴가요 혼자 누가 뭐 했다고 큰 소리 안 친 게요, 여러분 함께 강철대오를 이루어서 걸어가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교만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잘난 척하는 사람도 없고요. 이번 금요일 날 교구별로 가정교별로 모이실 때 꼭 쓸데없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마음 강철대오 편성하세요. 우리 교구, 우리 가정교회 강철대오를 편성하자. 다섯 개 교구들이 딱 설 때 저희 교회는 감히 누가 건드릴 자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첫 양육사 교육을 했는데 목양장들과 양육사들 모였는데 얼마나 제가 참 요즘에 기분이 좋은지. 목양 사역장 그러니까 말이 너무 길어서요. 목양장, 양육사 세자로 줄이자고요. 아내가 저보고 당신은 뭘 관심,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데 혼자 이름을 교구장, 교구사역장, 목양장, 목양사역장, 혼자 뭐 교육실장, 교육국장, 뭐 누가 신경이나 쓴 줄 아십니까? 가만히 있어 이 양반아. 어? 여자가 무엇을 알겠어? 여자들은요 이름도 몰라, 관심도 없어. 과장인지 실장이 누가 높은지도 몰라. 남자들은 그렇지 않아. 라인이 정리가 돼야 되고 자리가 정리가 돼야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잘 못하면 교회 공동체를 잘 못 섬겨. 다 니나 나나 똑같이 봐버린다는 거예요. 아니 신분은 똑같지만 직분은 다른 겁니다. 자리가 정해져야 그 자리에 맞는 행동을 요구하는 거지. 아닙니까? 양육사가 어떻게 목사랑 바로 어떤 일을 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내가 뭐, 뭐 가져와라, 뭐 해라 못합니다. 그들. 거기에 맞게 별자리가 뜨면 운전도 어, 최소한 대령급, 중령급, 어, 무궁화급들이 운전을 하는 거지 별자리 운전을 이등병이 합니까? 계급을 말하는 게 아니라 경험을 말하는 거고 노하우를 말하는 거고 내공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모이고 보니까 얼마나 참 강철대오. 이번 우리 샬롬 교직원들하고 시간을 보내면서도 얼마나 참 은혜가 넘치는지.
요한 웨슬리는 영국을 공산화로부터 막은 사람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그는 늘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 말이 참 와닿아요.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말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백 명만 주십시오. 그러면 영국을 뒤집어 놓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백 명을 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 이 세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백 명만 제게 주십시오. 이 세상을 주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라사랑 포럼에 참여를 하면서 처음에는 조금 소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권사님들하고 전주를 갔다 오면서 차 안에서 아주 오랫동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권사님 이름이 정순옥 권사, 오경복 권사, 그리고 이제 거기에 최선희 권사라는 사람도 포함이 되는데요. 내가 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얼마나 어떤 새로운 은혜를 경험했는지, 이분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고 모르는 뭐 장소가 없고 교계, 정계 모든 것을 다 뚫고 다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준비가 헌신된 준비가 된 사람들이에요. 내가 이분들을 만나면서 뭘 깨달았냐? 이런 권사, 이런 집사, 이런 장로님 오십 명만 딱 뭉치면, 그리고 그 오십 명이 회장 목사님을 위촉하는 형태로 흘러가면 나라사랑 포럼 못할 일이 없겠다 해가 제가 임원들 모일 때 이걸 건의했습니다. 목사님들이 정치에서 세우는 이 모임 만들지 말고 평신도 지도자 오십 명만 딱 세웁시다. 이들이 딱 세워지면 광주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다 그 말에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그런 평신도 오십 명을 한번 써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어떤 명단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편성이 되면 상당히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 우리 교회도요, 올 한 해 엄청난 재정이 필요했습니다. 재정사역회, 제가 처음에는 계수만 하는 재정사역회가 아니라 돈이 필요하면 당신들이 돈을 만들어 와서 집행하는 재정사역회를 하라고 편성을 해주었는데 그럴 수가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처리하기가 바쁩니다. 그래서 제가요, 재정사역회, 샬롬스쿨, 발전기금 모금사역회, 그리고 가족은행까지. 자꾸 가족은행이 초창기에 교회에서 교회와 분리돼야 됩니다. 분리돼야 됩니다. 목사님이 좌우지해버리면 가족은행이 안 됩니다. 막 계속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돈을 갖다 써볼 걸로 보나 봐요.
제가 이런 소리를 나한테 힘주어서 한 서너 번 할 때는 약간 내가 그 사람의 진의가 의심스러워. 그래서 하여튼 자꾸 그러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것이 한 덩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네 덩어리가 유기적인 연합을 이루어가지고 강철대오를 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여러분 송구 영신예배까지 드렸고요. 오늘 신년 새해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지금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뭔가 혼자 슈퍼맨 같은 능력이 많은 사람, 혼자 십의 삼 조, 십의 오 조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사역장 총무에 세우고 싶지 않고 유기적인 연합을 잘 이루는 사람, 서로 교회 전체 덩어리를 이해하고 뭔가 서로 이렇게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 내 것만 챙기는 사람이 아니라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 빅피처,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사람, 강철대오, 자꾸 이탈하지 않는 사람, 자꾸 여기서 이 소식을 저쪽으로 건네고 이게 아니라 강철대오, 이 의미를 이해하는 사람을 저는 올해도 다 구석구석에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도 우리는 엄청난 공격을 받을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공격을 받아도 아멘할 준비하세요. 강철대오 이루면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양육사가 양육을 잘하고 부흥하느냐? 강철대오를 편성하는 거예요. 목양장과 끈끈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을 담임 목사와 연결시켜줍니다. 샬롬스쿨에서도 교사가 어떤 사람이 교육을 잘한 것이냐? 학생들이 교회를 좋아하고 목사님을 좋아하게 만들어준 교사가 교육을 잘한 거예요. 지 양을 만들어가지고 지가 변화 못 시켜. 그런데 교회를 좋아하게만 만들어 놓으면, 지금 우리 태윤이랑 다 교회 이 학교 졸업했잖아요. 졸업을 해, 졸업을. 우리 지욱이랑 성수랑 이 친구들은 기껏해 샬롬 삼 년다, 삼 년. 내가 보니까 왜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약간 조금 덜 친할까? 삼 년밖에 안 다닌 놈들이야. 그러니까 약간 내가 좀 말을 좋게 해주면 목사님 이러고, 약간 세게 하면 딱 뒤에 딱 멀찍 서 있고 째려보고 이런, 이런 눈빛이 약간. 아니면 말고요. 내가 느끼는 바입니다. 그런데 아주 태중에서부터 내 목소리를 듣고 말씀을 듣고 자란 놈들은요, 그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교육이 잘 이루어진 교육이냐? 교회로 연결시켜주는. 그래서 가정이 못하는 일을 학교가 해주고, 학교가 못하면 담임 목사가 해주고, 또 담임 목사가 못한 일을 양육사가 해주고, 양육사가 못하면 또 목양장이 해주고.
샬롬에서 교육을 못 받은 친구들은 주일학교에서 교육사가, 가족계 양육사가 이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주니까요. 야, 문제가 없습니다. 샬롬스쿨은 샬롬 초등학교, 샬롬 중학교 이렇게 이름을 굳이 안 쓰는 이유가 유아스쿨부터 연계되어 있습니다. 샬롬스쿨 한 덩어리 안에 유아스쿨부터 요게벳반부터 이게 쭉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담임에게만 양육을 받는 게 아니라 모든 그 샬롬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다 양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틈도 없고 삐딱함이 없고 불평함이 없고 강철대오 이루어서 믿음의 방패를 높이 들고 진압 진압할 때 우리가 다 전진해 가서 전진 전진할 때 오늘 또 우리의 지경은 넓어지고 우리 다음 세대는 평강을 누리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떨어졌다. 이 세 친구. 그래서 우리 샬롬 스쿨 졸업생들이 이런 우정을 가지면 좋겠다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런데 우리 지금 초등스쿨 이렇게 얘기들을 들어보니까요, 다 그 멤버들이 있어, 멤버들이. 그 그룹들이 딱 있어가지고 그 그룹들이 어떤 그 분위기를 딱 끌고 간다는, 그 그룹들이 쫙, 그 그룹들이 쫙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에도 우정이 필요하고 연합이 필요하고. 난 이번에도 이 테일러에 내 친구만 가게 된 것도요, 하나님 특별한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그 한 달 동안의 추억을 쌓으면서 그곳에서 어떤 새로운 그 신앙의 우정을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다 개인적으로 똑똑한데 연합이 좀 약해. 그래서 하나님이 한 달 동안 미국에 보내서 거기서 어쩔 수 없이 끈끈한 우정을 쌓고, 아마 기도원만 같이 한번 갔다 와도 평생 잊지 못한 동지가 되는 엄청난 아마 소득이 있을 겁니다. 분위기가 약간 오늘 좀 이상하네요. 다, 다 많이 피곤하시고 이렇게 약간. 응. 이십육 절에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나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다. 세 사람의 연합이 느부갓네살을 이기고 말았습니다. 이들도 따로따로였으면 아마 두려워서 굴복당했을 것인데 끈끈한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배반하지 말자, 만날 때마다 우리 끝까지 함께 가자, 이렇게 서로 다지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이런 끈끈한 강철대오의 우정이, 강철대오의 연합이, 그래서 우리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다. 한마음으로, 한마음으로, 한마음으로. 동고동락, 동생동사, 배신 죽음. 이것이 올해 제 아주 표입니다. 표. 배신 왕따, 배신 외로움, 배신 고독사, 막 이렇게 아주. 어차피 청사교회는 약간 이상하다는 말을 많이 듣기 때문에, 북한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동고동락, 동생동사. 삶은 같이 살고 죽으면 같이 죽는 것이지, 다 죽고 혼자 살면 뭔 재밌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발 부탁드리건대 콜라 먹을 때 다 같이 먹으셔요. 콜라 먹은 사람 먼저 죽고 콜라 안 먹으면 오래 살면 뭔 재밌답니까? 같이 살다가 같이 죽자. 동생동사, 배신 외로움, 배신 왕따, 배신 죽음. 이런 좀 분위기를 만들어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